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아, 나 제피로 이거 하고 싶어. 그냥 30, 30 가서 할까? 아, 렉 걸리는데 조금 문제가 있긴 한데. 아, 1게임 한 번 돌리겠습니다. 나 제피를 한 이유는요, 제가 바로 중앙에 있는 에메랄드를 먹어가지고 스노우 런처를 살 겁니다. 스노우 런처를 사가지고 제피를 가지고 한번 신나게 써보는 lucky block 해볼게. <coughs> 아우, 죽을 것 같아. 야, 나 독감 걸렸나? 큰일 났네. 제피르 스노우 런처는 또 못 참지. 독감 좋다고요? 뭐가 좋아? 신생 회사 못 가니까? 회사 안 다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? 인생님, 다이아몬드가 죽으면 뭔지 아냐고요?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죽어? 다이아몬드가 생물이 아닌데 광석인데. 설마 뭐 아몬드 막 그런 거 안 하겠지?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 아닌가? 그러니까. 아몬드가 또 어떻게 죽어? 생각을 해봐. 생각하기 전에 여기 사람 너무 많은데? 한 칸 더 올라가야겠다. 그렇지, 그렇지. 죽어줘야지. 그렇지. 스택 쌓았지. 1stack bro. 한 대 때릴 때마다 5데미지 그냥 들어가지. 정신 못 차리지 그냥. 토토토토토토토. 이야, 2stack 쌓였지. 제피력 바로 그냥 가지. 빙결되면서 바로 그냥 죽는 거야. 어떻게? 이렇게. 에임 왜 어떻게 되는 거야? 데미지가 6씩 들어간다. 얘 7씩 들어가겠지? 3stack 데미지가. 와, 철갑도 이겨버려. 역시 제피르. 어? 눈덩이 없다. 비상사태! 비상사태! 공업도 찍어야 돼! 아, 방업 찍어버렸다! 9데미지 들어간다. 이야, 5stack 쌓였다. 안녕히 계세요. 마일로를 사냐고? 뭐 그냥 뭐 돈 날리고 싶으면 사는 거지. <laughs> 얼음땡 하는 거야 형이랑. 자, 있어. 이번에 진짜 갈게. 어, 나 돌검이네. 잠깐만. 어? 10초 안에 잡아야 되는데? 잡았어, 잡았어. 알아, 잡았어. 일로 오세요 선생님. 고객님들. 아이고, 얼음 마사지 해드릴게요. 아이고 고객님들 안녕히 계세요. 아이고 고객님 오셨어요. 얼음 마사지. 예, 몇 번째 고객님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재밌어요. 아이고 얼음 마사지 이거 괜찮으세요? 괜찮다고요? 더 해드릴게요. 아이고 그냥 눈덩이 없어. 도망가. <laughs> 미치겠네. 아, 선생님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말라고! 오스택 유지.
아, 확실히 제피르 3단 점프 너무 좋다. 상향이 너무 좋아 이게. 아, 이거 참고로 럭블입니다. 이거 1게임 가서 그럴 걸 그랬나? 얘 노랑팀 한 명 나가버렸는데? 아, 두 명이나 나갔네? 아, 원래 나갔잖아. 아, 얼음땡이 얼음땡! 너도 제피르 해봐. 너무 재밌다니까? 어어? 스노우 런처 압수! 그 위험한 무기 나만 쓸 수 있어. 압수! 압수 들어가자. 압수해. 아, 이거 인챈트까지 맞추면 좋은데. 미치겠네 그냥. 너무 좋아서. <laughs> 얼어버려라! 얼음! 친구, 내가 특별히 눈덩이로 죽여줄게. 잘 가라. 인챈트 맞추러 가야겠다. 야. 하, 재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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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스택 끊기면 진짜 너 신고한다, 진짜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못 설치하죠? 안 되죠? 절대 못 하죠? 어? 열려있네? 크리티컬? 좋지, 좋지, 좋지. 야, 스택 14초 남았는데? 달려야 되는데? 아, 여기서 한 대라도 맞출 수 있을까? 맞춰야 되는데? 제발. 안 돼, 3초! 2초! 아, 제발! 안 돼, 내 스택! 다시 써야 됩니다. 얘네 그거 샀어. 핫초코 샀다. 나이스, 2stack 쌓았다. 5stack 쌓았다. 몇 대씩 들어가나 볼까? 장난 아닌데? 다다다다다다 8데미지, 8데미지, 10데미지 크리 터지면. 야, 좋아, 좋아. 여기다 불인챈트까지 딱 입히면 딱 완벽하겠네, 그냥. 다다다. <laughs> 눈 아이, 요즘 활보다 너무 사기야, 이거, 진짜. 이 게임으로 만든지 모르겠네, 이거 진짜, 이거. 어? 보내줘야겠다. 더 죽여야 한다고? 그 인성 문제 있어? 일로와, 올려줄게! 야, 30대 30 가서 쓰자. 스쿼드는 너무 쉬웠다. 촬영 감사합니다. 가볼게요. 아하, 아깝다. 묶어놓고 때려야겠다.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묶어놓고 묶어. 더 묶어. 묶어! 묶어놓고 때려. 오케이, 1stack! 헉? 얘네 두 개나 있다. 너무 좋은데? 근데 철갑인데 얘네? 와, 렉 봐. 에오리오죠? 아우.
오케이, 스택 다 했고. 야, 위에 온다. 뒤에 때려라. 형이 총 쏴줄게. 그렇지. 이게 팀워크지. 그렇지, 잘한다. 형이 올려줄게. 가자. 뭐야. 두두두두두두두두. <laughs> 올리면 그냥 끝나는 거야. 왜 렉이 있네 얘들. 그냥 5stack이죠. 철세트라 그냥 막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한데. 어이, 다음. 좀 눈덩이 없지. 큰일 났네. 아, 오케이, 좋았어. 에라까지 됐나? 됐다, 됐다, 됐다. 딱 좋다, 딱 좋다. 타이밍 너무 좋다. 바로 인챈트 한번 돌리고 달려. 적팀 기지 달려. 이제 얼리기만 하면 돼. 텔포 쓰고 달려올까? 텔포 쓰고 달려. 시간이 없다. 밑에 거 잡자. 두두두두두두. 근접 못하지. <laughs> 눈덩이 미쳐버렸다. 아, 제피를 이렇게 쓰니까 너무 재밌다 진짜. 어? 어떻게 할 거야. 아, 그래도 제피 너무 좋은데. 아, 아이고. 직장인보다 힘든 게 원래 학생이긴 해. 진짜 일정이 좀 빡세더라 요즘 학생들 보면은. 그게 좀 마음이 아프긴 해. 그냥 멋인 건 그냥. <clears throat> 대신 이제 곧 방학이니까 놀면 되지. 너무 좋아. 너무 재밌어. 그냥 학살이야. 얼음땡 해봤어? <laughs> 치감도 돼 그냥. 우. 대놓고 들어갈까 이렇게? 야, 애들 못 옵니다. 거의 무슨 느낌이냐면은 총 들고 좀비 막는 느낌. 약간 좀비 타워 디펜스처럼 총 들고 좀비 때리는 기분입니다. 진짜로. 그냥 얼리면서 얼음땡 하면서 얘 이렇게 얼리는 느낌? <laughs> 아, 뭐야, 침대 터졌어? 안 되는데? 너무 빨리 터졌네? 내가 너무 집에서 가던, 아! 벌 받았다. 게임 너무 빨리 터졌네. 아, 여기 3tier구나. <gasps> 아, 그러니까 이러니까 게임 빨리 터지지. 3tier를 찍어가지고 게임 빨리 터졌네요. 아쉽다. 더 즐길 수 있었는데.
하나 맞고 반대편 가가지고 하나 더 먹겠습니다. 오지마 자식아. 아니 형! 줘봐! 아니 형! 아니! 아 형 하나 진짜 하나 한 번만 한 번만. 아 형 진짜 재미없어. Thank you. <laughs> 구걸 성공. <laughs> 아 신생 추하다. 우리 팀에 개트롤러 한 명 있다네. 그게 바로 너다. 너너너너너. 좀 잡아주면 안 될까? 나이스. 이것도 잡아주면 안 될까? 나이스. 이것도 잡아주면 안 될까? 이건 내가 잡을게. 나이스. 아니 그냥 뭐야, 바로 쏴버렸는데 오스택이? 오케이, 2단 점프. 못 넘어오지? 내가 넘어갈게. 잠시만 이거 올라가야겠는데. 철 196개 있고요. 잠수 있거든요. 잠수 친구를 최대한 싸웁시다. 와, 잠수 친구 이거 다다다다 싸워볼까 계속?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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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, 지나가요. <laughs> 지나가요. 선생님 지나갑니다. 유지보다 더 좋아요. 지나가요. <laughs> 피가 없어요. 다시 올게요. 나이스. 너로 정했다. 나이스. 야, 얼리고 태우고 둘 다 해. 얼려 나는. 형 이거 태워볼래? 파이로? 파이로 태워봐. 파이로 태워봐. 아이고. 파이로 와봐 형. 불 지져. 안되네. 얼음불 조합이 될 줄 알았는데. 오케이, 이제 나는 피리분산이 되는 거야. 좋아. 좋아. 이거지. 얼음 뿌려. 다 얼려버려. 저기 개피 있다. 잡을 수 있나? 잡았다 잡았다. 헉! 도망가 도망가. 아, 다 썼다. 아이고. 응, 싸워도 이긴 해 근데. 자, 집 갈게요. 포레스트? 나쁘지 않아. 너무 좋은데? 잠시만요. 데미지 잘못 봤나요? 포레스트 데미지 너무 센데? 잠시만. <gasps> 아니 진짜 포레스트 장난 아닌데?
오, 미쳤다, 미쳤다. 이거지! 이게 연사총이지! 거의 뭐 캐논 슈터지 그냥. 몇 발 있어? 200발 있다. 오케이. 와, 이거 포레스트 눈덩이 장난 아니다. 진짜 데미지 너무 세다. 버그 걸렸다고요? 엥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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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와, 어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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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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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라, 얼려버려. 오케이 오케이, 봐드림. 아, 또 게임 터져버려서. 아, 그래도 뭐 재밌긴 하다. 아, 제피를 너무 재밌는데 이거? <laughs> 그 랭크 가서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. 너무 재밌다. 뭐 확 세지는 않는데 재밌네. 유지력이 좋네, 유지력이.